연세가 드신 분이라면 한 번 정도 들어봤을 대상포진, 그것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대상포진의 예방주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더 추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대상포진 예방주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대상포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좀 안 해드린 것 같아서 오늘 이 방송을 합니다. 자, 대상포진이라는 말은 뭐 연세 드신 분들이면 대부분 한 번 정도는 들어봤고, 운이 안 좋으신 분이라면 벌써 대상포진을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도 걸려보신 분들이 꽤 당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대상포진이라는 것은 바리셀라라는 수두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사람들이 그 바이러스가 치료가 된 후에 바이러스가 완전히 몸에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신경세포들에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그럼 살다가 사람들이 면역력이 떨어지고, 특히 이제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시 재발하면서 신경세포에서 나와서 피부 바깥으로 포진을 만들면서 새로 재발을 하는 그런 현상을 이제 대상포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포진이 걸린 분들은 어떤 다른 그 균을 갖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대상포진이 걸린 게 아니라 자기 몸에 벌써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있는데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다시 재발을 하는 거예요. 물론 다른 뭐 바이러스가 들어오면서 그것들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길 수는 있겠지만 직접적인 영향은 그 자신의 몸에 벌써 바이러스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신은 수두 바이러스에 걸린 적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사를 해봤더니 미국 CDC, 미국 질병관리센터죠. 여기서 조사를 한 바로는 미국의 40세 이상의 성인에서 99.5%가 벌써 수두 바이러스가 걸린 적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피검사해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걸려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차 면역력이 약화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수두 바이러스의 reactivation으로 인한 대상포진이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특히 50세가 넘으면서 이런 그 그 바이러스가 재발하는 가능성이 급격히 높아지고, 그리고 인생의 3분의 1의 사람들이 대상포진의 경험을 하게 될 거라고 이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60세 이상의 노인분들을 보니까 1년에 100명에 1명이 대상포진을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현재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의사가 아닌 사람들이 이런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지 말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argument는 뭐냐면, 뭐 대상포진 주사가 나오고 나서 대상포진이 더 많아졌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대상포진을 겪는 사람을 주위에서 많이 보게 되는 이유는 지금 현재 20년 전과 지금에 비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오래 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80대 노인들이 건강하게 교회도 다니시고 이곳저곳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20년 전에는 80대 노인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80대, 70대 후반 되신 분들이 왕성하게 지금 사회활동을 하고 계시고 교회도 나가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대상포진이 걸리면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이 그걸 쳐다보게 되니까 대상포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 뿐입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뭐 주위에 걸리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 대상포진 주사 때문에 뭐 대상포진이 더 많이 생기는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건데, 그거는 인과응보가 전혀 합당하지 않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이 너무 우후죽순 잘못된 정보들을, 그것도 그런 분들이 뭐 대학교는 나왔으니까 굉장히 인텔리전트하게 말이 그럴싸하게 말을 할 수 있어서 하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들으면 정말 혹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결론은 의사가 이런 임상실험에서 증명된 것을 가지고 어떤 치료를 하려고 하면 반감심이 생기거나 믿지를 못한다 해서 결국은 의사가 아닌 다른 사람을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정확하게 더 좋은 치료 방법을 못하거나 아니면 때를 늦고 대상포진에 걸리거나 어떤 질병에 걸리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대상포진 예방주사에 대해서 나온 이제 통계 자료를 본다면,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은 사람들과 맞지 않은 사람들을 이제 통계 조사를 쭉 해보잖아요. 몇 년을 걸쳐서 그렇게 해봤더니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으신 분들이 대상포진이 걸릴 확률이 51% 감소됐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대상포진이 일어난 다음에 굉장히 아프잖아요. 그러면 대상포진이 끝나고 나서도 그 아픈 신경통이 계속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더 심하게 대상포진이 왔을 경우에 더 큰 신경통이 따라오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그 대상포진으로 합병증으로 대상포진 합병증을 일컫는데요. 그 합병증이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으셨던 분들은 67% 그 확률이 대상포진 맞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줄어들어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연구 자료가 미국 보훈병원에서 임상실험을 한 건데요. 거기서 그런 식으로 통계가 나왔고 다른 임상실험에서도 여러 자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자료들을 보고 이제 치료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보훈병원에서 한 환자는 38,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꽤 큰 자료입니다. 자, 그런데 의사가 아닌 사람들이 맞지 말라 이러는 거는 뭐 주위의 사람들이 몇 명, 뭐 대상포진 더 걸리는 거 보지 않냐. 자, 그 본 것과 지금 38,000명을 토대로 통계조사를 한 건과 어떤 게 더 신빙성이 갑니까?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70대, 80대 된 분들이 왕성하게 사회활동을 하니까 그런 분들이 그 예전에 20년 전에 병원 아니면 양로병원에 그냥 누워가지고 있으면서 그 대상포진이 걸리면 병원에서 누워가지고 대상포진이 있으면 아야아야 하고 그냥 약 받고 하면은 그런 분들이 주위에 아무리 알던 사람이 많더라고 하더라도 그때는 그 대상포진이 걸린 거를 보는 사람이 확실히 적었죠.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양로병원에서 누워있지 않고 현재 매주 주말에 교회를 다니시고 무슨 라이온스 클럽에 참여를 하시고 그런 무슨 행사에 참여를 하시다가 그런 게 걸려가지고 친구들한테 이거 아파 죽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아, 대상포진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뿐입니다. 노인층이 많아졌기 때문에 걸리는 확률도 많아졌고 걸리는 사람이 많아진 거는 확실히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대상포진이 생겼을 경우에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맞은 사람과 안 맞은 사람을 추적조사했을 때 맞았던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겼다 하면은 모르지만 맞았던 사람들이 훨씬 적게 걸렸고 대상포진 예방주사를 안 맞은 사람들이 대상포진이 훨씬 많이 왔다고 하면 그거는 그 대상포진을 예방주사를 맞지 말라는 그 말이 신빙성이 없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예방주사를 맞았을 때 100% 예방이 되는 게 아니라 대상포진이 일어날 확률을 거의 절반으로 줄여들고, 그리고 대상포진 후에 신경통은 67% 감소를 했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맞으라고 우리들이 권장을 하는 겁니다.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의사들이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어떤 질병을 우리가 100% 막을 수는 없고요. 누군가가 자기는 100% 치료를 할 수 있다, 100% 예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사기꾼이라는 것밖에 되지 않죠. 물론 환자 한 명 한 명을 볼 때는 그 사람한테는 안 걸렸으면 100%고 걸렸으면 100% 걸린 거고 치료 효과 0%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치료를 받고 나는 이 사람을 보고 100% 나았다. 그거는 그 환자를 맞지만 한 명은 맞지만 우리가 어떤 통계를 말할 때 전반적인 모든 사람들을 보고 100% 할 수 있냐 없느냐죠. 그래서 그걸 100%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절대 의사가 아닙니다. 의사의 본분은 우리가 항상 이런 통계를 보고 이 치료법과 이 치료법이 있을 때 이 치료법을 할 때는 50% 확률로 낮게 해주고 이 치료법을 할 때는 75%가 나았다. 그러면 이 치료법을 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고, 그것이 진정한 의사가 공부를 하면서 이 방법보다 이 방법이 나니까 나고, 나중에 5년이 있으니까 다른 치료법이 나는데 이거를 하게 되는 거, 이렇게 치료 방법을 바꿔가는 거지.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좀 더 나은 방법, 그리고 내가 어떤 질병에 걸릴 확률을 조금 더 줄여주는 것을 노력을 하는 것이 의사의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전반적인 지식을 알려드린 것도 의사의 책임 중에 하나인데, 요즘 들어 병원이 너무 빨리 돌아갈 수밖에 없는 시점이 되다 보니까 그런 충분한 환자에 대한 교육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의사에 대해서 불신이 생겼고, 그런 것을 좀 더 만회하고 왜 이런 치료 방법을 의사들이 택하게 됐는지를 설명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게 도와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런 방송을 하는 겁니다. 누구를 보셨든 자신의 의사를 보고 그 의사가 추천하는 치료를 선택할 때 좀 더 좋은 길을 걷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